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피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피입니다. 저 오늘 컨텐츠는요, 할로윈 특집 할로윈 텍스처팩 소개인데요. 일단 분위기부터 으스스해 보이죠? 와, 좀 그런 잔인한 면도 있네요. 오, 좀 무서워요, 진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여기 슬라임볼? 헐. 거스테눈물? 헐. 그럼 한번 하나씩 볼까요? 일단 이게 엔더 포탈, 이게 엔더 포탈, 이게 엔더 포탈이네요. 그리고 이게 end stone이네요. End stone. 엔더월드에만 있는 블럭. 그리고 이런 거는 뭐 석탄 광석, 철 광석, 금 광석, 에다가 뭐 이런 다이아 원석까지 이런 식으로 있네요. 그리고 이런 염색된 점토가 좀 더 깔끔해지고 멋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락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철같이 생겨있네요. 작업대도 이런 형식으로, 오, 뭔가 초록 이물질이 있어. 그리고 이 양조기도 이렇게, 오, 무섭게 생겼어. 그리고 여기 돌 절단기. 곧 있으면 없어질 텐데. 잠깐만, 발사계 같이 생겼는데? 얘 좀 발사계 같이 생겼네요. 계단 같은 경우에도 오, 깔끔해. 완전 깔끔. 오. 완전 깔끔하죠? 오, 계단도 멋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무슨 계단이지? 아, 네더벽돌. 그럼 지옥 가볼까요? 지옥? 좀, 이거, 오케이, 흑요석. 라이터가 뭐야? 라이터. 아, 이게 라이터야? 뭐 이상한 거네. 이상했네. 흑요석도 징그럽게 생겼어. 아, 한 칸 더 센 것 같은데? 아닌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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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됐다. 하나. 어? 네더 포탈이 이런 유령같이 이런 뭐 사이보그 같이 생겼네요. 무서워졌어. 와, 과연 지옥은? 와, 나, 아, 잠깐, 아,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잠깐만. 뭐야, 이게. 뭐야, 뭐, 지옥이 이래. 지옥이 잠깐만, 뭔가 이상했는데? 잠깐만, 이게 지옥인가요, 이게? 이게 어디 봐서 지옥이죠? 저기요. 딱 보니까, 이게 그거네. 네더렉이네. 아, 안 어울려. 이게 네더 벽돌이고. 와, 진짜 안 어울린다. 그리고 광물이, 아, 이게 네더 석영 원석이구나, 이게. 안 어울린다, 이거. 와, 근데 이 렉이 많아. 빨리 용암 여기서 보죠. 용암은 그대로인데, 정말. 용암 왜 이렇게 빨리 내려와? 용암 원래 속도가 느리지, 이건 뭐야?
이건 뭐죠? 버섯 같은 건가? 아, 버섯 같은 거네요. 아, 버섯이 이렇게 변했구나. 와, 독버섯 같이 생겼어. 이상해. 완전 이상해. 낯설어. 나무도 약간 디테일해졌네요. 잠깐만, TNT도 이상해. TNT 뭐 이래. 그리고 용암이 상당히 빨라졌어요. 용암이 원래 느리던 게 따당땅 따당땅. 와, 와, 와. 완전 빨라. 저 이거 건들면 안 돼. 건들면 안 돼. 그리고 이런 레일 같은 경우에도 와, 정말 왜 이렇게 무섭지? 아, 할로윈 무서워 이거. 할로윈 너무 무서워. 물은 어떻게 될까요? 아, 맞다. 지옥에서 물이 스폰이 안 되죠? 그리고 또 이런 경우에는 이 침대가 또 침대가 관이 된 것 같죠? 관? 침대가 관? 뭐야! 침대를 터치했는데 왜 터져? 뭐지? 침대를 터치했는데 왜 터지죠? 잠깐만. 응? 뭐지? 그 TNT가 터진 거구나. 아, 완전 놀란. 이게 어디야? 이게 어디지? 근데 잠깐만, 여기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지금 다른 곳으로 왔거든요. 지금 완전히 유령이야. 지금 잘 보니까 유령이죠? 멀리서 보니까. 이렇게 유령이 왔다 갔다 하네요. 철창도 무서워졌고, 이런 것도 보면 막 뱀파이어 집 같은 거 창문 같이 생겼죠? 그런 드라큘라 사는 성에 이런 창문 같아졌고요. 이런 식으로 딱 있는 거지. 지금 건축 좀 해볼까? 딱 이렇게. 또하 이렇게 또하 이런 식으로 있죠? 오, 이 텍스처 팩은 어느 면에서는 이런 당연한 말이지만 무서운 쪽에서 아주 아주 강력한 것 같네요. 진짜 진짜 으스스한 것도 많이 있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발광석이, 이게 발광석, 이거 꿀벌집 아닌가? 꿀벌집. 꿀벌집. 그리고 이제 금블럭. 오, 금블럭 왜 이래? 다이아블럭. 아, 다이아블럭. 아, 철블럭. 점토 같아. 아, 청금석 블럭. 아, 석탄블럭. 아, 에메랄드 블럭. 아, 참나무. 저 뭐야? 참나무 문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좀 디테일이 이상해. 오, 사다리 중간 깨졌어 이거. 다 깨져. 무슨.
그러면은 이런 것도 창문 유리문이고요. 책장도 이렇게 있네요. 이거는 그림. 그림. 아, 무서워. 잠깐만. 그림 종류 한번 봐볼까요? 최대 큰 55 사이즈까지. 하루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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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헛, 오, 헛, 오, 헛. 뭐 똑같은 것만 나와. 오, 뭐야, 슬렌더맨. 오, 오, 뭐야 이거. 무덤 같아, 무덤. 그쵸? 오, 고양이. 야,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이 소가 방금 소랑 똑같이 생겼죠? 완전 똑같아. 오, 호박. 뭐야 이거, 뭐야, 좋대 좋대. 와, 어때 어때. 유령. 와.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오, 무덤. 오, 사이즈 없나? 잘못 착각한 건가? 뭔가 방금 그거 보셨죠? 완전 닮았죠? 이건 뭐, 주민! 아! 주민, 아. 아! 제일 못생겼다. 아, 이건 뭐야? 오! 뭐 주민 종류가, 지금 안 찍어. 외눈박이 뭐야? 아, 외눈박이 뭐야? 나도 나 봐봐. 너나 보라고, 응? 따속이 말이야. 오, 외눈박이. 이상해. 완전 이상해. 오징어. 잠시만요. 아, 눈 좀 감아주세요. 눈 좀 감아주세요. 아, 도구, 아, 이래. 잠깐만. 경험치가 호박으로 바뀌었네요. 경험치가 따르르르르. 경험치 호박이야, 호박. 귀요미다. 아이, 죽어, 너 빨리. 아이, 징그러. 오, 징그러. 오, 완전 징그러. 양아, 넌 제발, 진짜. 너까지 나에게 왜 그런, 제발 가스트만은, 제발. 자, 멋지게, 아, 뭐냐, 이건. 진짜 이건, 진짜 극혐이다. 극혐이다, 진짜. 이거 뭐야, 이게. 아, 진짜. 박쥐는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뭐야. 아, 박쥐는 그대로인 것 같군요. 활. 헛. 헛. 이거 이상하다. 이렇게 하면 돼지고기. 아, 완전 이상해, 진짜. 아, 책들도 이렇게 말했고. 뭐야. 아, 선인장 염료구나. 아, 염료. 뭐 이거 술병같이 생겼어, 뭐.
오! 완전 무서워. 다스베이더. 수박. 아, 수박 이물질겨. 오, 다 이상하죠? 완전 이상해. 마법 부여다가 뭐 이래. 아. 표지판. 표지판 좀 괜찮고. 도피, TV, 구독. 오, 으스스해졌어. 하지만 구독은 누르세요. 야, 뭐 이로써 뭐 이렇게 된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단단한 얼음은 이렇게 돼, 얼음은 이렇게 돼 있고, 단단한 얼음이 이렇게 돼 있네요. 완전 무서워. 가죽 봐봐. 정말 현실적이면서 이상해. 왜 이렇게 닭이 이렇게 생겼어? 사탕수수. 미안, 미안. 잘못 때리면 맞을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게 있네요. 또 이런 호박들도 멋지네요. 완전 호박. 호박, 오, 호박, 으스스. 호박 으스스. 뭐 이런 거 같네요. 아, 케이크, 아! 케이크, 아. 케이크 점점 싫어지고 있어. 오, 머리. 머리. 좀비의 머리. 좀비가 이렇게 생겼나? 뭐야? 아, 죄송합니다. 튕겼네요. 뭐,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고요. 다운로드 링크는 저희 동영상 설명란에 넣어드리도록.